어, 저는 리얼워크랑 함께한 팀별 강점 발견 및 활용 워크샵 관련 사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X인터내셔널 회사 소개 잠깐 드리면요. 자원개발, 뭐 석탄, 니켈 팜이나 트레이딩, 그린과 같은 차별화된 비즈니스 솔루션 제공하는 다방면의 여러 사업들 추진하고 있는 종합상사이고요. 최근에는 친환경 및 물류, 그리고 엘엑스 그룹 내에서 시너지 관점에서 봤을 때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여러 지속 가능한 미래 신사업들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회사에서 조직문화 담당자로 십팔 년의 일월부터 어, 현재 한 사 년 반 정도 조직문화 개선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기획하고 실행해 나가고 있는데요. 요즘의 관심사는 성과관리 문화를 어떻게 잘 정착할 수 있을지, 그리고 성과관리에 중요한 코칭 리더십을 어떻게 개발할 수 있을지에 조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이제는 조직문화의 트렌드가 아니라 하나의 기준이 된 심리적 안정감과 radical candor를 단순히 전파하는 거 말고 어떻게 조직 안에 내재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저의 사례에 관련된 내용뿐만이 아니라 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이 내용에도 많은 관심사가 좀 공통적으로 있다면 저한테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좀 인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워크샵 내용 관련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워크샵을 시행하게 된 배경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각 팀별로 성공 경험을 발굴해서 그 안에서 강점을 찾고, 아, 우리가 그때 이렇게 잘했었지. 그래서 우리 정말 그때 잘했고 앞으로 이거 가지고 이렇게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이런 자기 효능감을 구성원들이 가졌으면 좋겠다는 씨이오의 굉장히 확고한 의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씨이오의 의지를 듣게 될 즈음에 저희는 성과관리를 어떻게 문화적으로 전파할지 주관하는 부서로서 이천이십이 년에 딱 그 시점에 개인 목표 수립이 완료된 상황이었고, 이 개인 목표를 팀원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팀 목표에도 얼라인 시켜보고 동료의 목표와도 얼라인 시켜보고 서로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 어떤 도움들을 줄 수 있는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담당자로서의 니즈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딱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워크샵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예, 씨이오의 강력한 드라이브에 의해서 바로 촉박한 일정에 맞게 구현이 막 되는 과정을 이제 앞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리얼워크를 만나기 전에 저희는 굉장히 구체적인 목적을 갖고 또 어떻게 진행돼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 그림이 굉장히 명확했기 때문에 이 세부 구성, 이 내용 보시면 이게 리얼워크 만나기 전에 상부와 커뮤니케이션 했던 자료 내용을 그대로 갖고 왔는데요. 어떤 포인트에서 보시면 좋냐면, 어, 이미 워크샵이 거의 완성된 형태로 그림이 그려졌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행, 다만 이 내용을 진행하기에는 좀 더 전문가적인 시각의 어떤 수정과 피드백이 필요했고, 또 외부, 내부 인력상, 조직 인력 운영상의 문제로 저희가 모든 전사팀을 다 진행하기에는 조금 불가능하다는 판단이 있어서 facilitation 전문가와 함께 협업하면 좋겠다는 팀 내의 공감대가 형성이 됐고, 이 팀별로 성장 변곡점이라는 결과물을 내서 이를 취합한 다음에 우수 사례는 이십이 년 상반기 중에 전사를 공유하겠다라는 명확한 계획까지 갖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어, facilitation 전문가분들 다섯 개사를 직접 만나서 미팅을 진행하고 굉장히 멋진 제안서들을 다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리얼워크랑 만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다면, 일단 앞으로도 계속 말씀드릴 거지만 저희는 어떤 내용으로 진행됐으면 좋겠고, 그 안에서 어떻게 논의가 일어났으면 좋겠고, 그 논의를 바탕으로 어떤 결과물이 나왔으면 좋겠는지 저 안에서, 제 머리 안에서 그림이 굉장히 명확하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뼈대를 흔들지 않으면서 이를 잘 깨지지 않게 잘 포장해 줄 수 있는, 이거를 논의로 잘 이끌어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과 스킬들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워크샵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리얼워크는 정말 이게 깨지지 않게 너무 잘 이 알맹이를 잘 감싸면서 너무 포장을 예쁘게 만들어주시는 그런 워크샵을 제안해 주셔서 아, 두말할 것 없이 리얼워크랑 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됐고요. 어, 리얼워크랑 이제 협업을 하기로 이제 인연을 맺고 나서는 일단 사업부별로, 저희는 사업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특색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업부 내 팀장들을 대상으로 일 대일 인터뷰를 진행해서 팀별 특성이 좀 어떻게 다른지를 좀 파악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 이후에는 리얼워크랑 수시 미팅을 진행하면서 내용을 구체화해 나갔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의 그림이 명확하다 보니까 리얼워크가 제안하는 <laughs> 내용에서 계속 저도 많은 의견들을 줬던 것 같고, 그 과정에서 내용 보완이 많이 이루어졌는데, 일단 저희 이 워크숍의 골자는 결국에는 히스토리를 돌아보고 거기서 성장한 포인트들을 찾고 강점을 찾는 게 주요 골자예요. 근데 다만 팀이 조직 개편이 일어나다 보면 바뀔 수가 있고 인력도 계속 바뀌기 때문에 히스토리 인식이 잘 공유되어 있는 부서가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한 뭐 신규 부서라든지 아니면 기존 팀원들은 그대로 있지만 팀장이 새로운 부서라든지 뭐 이런 특색들이 다 다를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분해서 조금 설계할 필요성을 느껴서 이 워크샵 프로그램을 A안, B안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게 됐고, 거기에 맞춰서 facilitator 분들이 훨씬 더 어떤 팀 단위로 좀 개별적으로 핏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그 팀별 인력 구성이라든지 팀의 업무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그 팀 안에서 히스토리에서 주요 특징, 그리고 여러분들 핵심 성공 경험을 이끌어내 보세요 라고 말할 때 실제로 조금 너무 막연해서 대답하기 어려울 경우를 대비해서 팀마다의 히스토리들을 다 살펴보고 거기서 성공 경험이 뭐였는지를 저희가 자체적으로 다 분석을 해서 팀 단위 분석 자료를 만들어서 그걸 리얼워크 측에 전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완성된 결과물을 바탕으로 성장문화팀, 저희 팀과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이때는 참여자로서 시간 배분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진행 방식에 있어서 조금 더 우선적으로 논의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에 맞춰서 좀 순서를 변경하는 피드백을 제공해서 그것이 반영됐던 것 같고, 그렇게 나온 최종 결과물을 바탕으로 본사 모든 팀 대상 워크샵을 시행하게 됐습니다. 어, 위로 워크샵이라는 타이틀로 시작을 했는데, 이 위로라는 말은 We are hero, 우리는 영웅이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자. 우리가 목표를 공유했으니 이 목표를 연말까지 잘 달성해서 우리는 한 단계 up하자. 그리고 이 워크샵을 진행하면 여러분 모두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세 가지 중의적인 의미를 담아서 이런 타이틀을 만들어 봤고, 이 위로 워크샵은 약 한 달의 시간 동안 본사 삼십육 개 팀을 대상으로 줌 온라인을 활용, 온라인 워크샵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그 세부 내용을 간단히 공유 드리면, 먼저 팀과 개인별로 성과 목표들을 같이 나누고, 저희는 성과 목표, 그러니까 목표 외, 업적 목표 외에도 역량 개발 계획이라는 걸 세우는데, 이를 같이 공유하면서 앞으로 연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좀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고, 그리고 바로 팀의 강점으로 건너가기 전에 어, 이렇게 build up하는 과정에서 개인들의 강점을 찾아주고, 이 개인의 강점을 StrengthsFinder 서른네 가지 강점에 기반해서 동료들이 칭찬 샤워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강점을 좀 찾고 칭찬 샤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세션 투가 어, 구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팀의 삼 개년 히스토리를 먼저 돌아보고 jump up 순간을 찾는데, 어, 삼 개년 히스토리가 없는 팀 같은 경우는 개인의 히스토리를 돌아보면서 jump up 순간을 찾는 방향으로 설계를 좀 다르게 가져갔고요. 이 jump up 순간에 발휘됐던 그때 우리 팀의 강점, 그리고 남들이 바라보는 우리 팀의 강점을 함께 찾아보면서 이 list up된 강점을 잘 활용하기 위한 우리만의 walkway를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지 논의하는 걸로 클로징을 진행했어요. 그래서 해당 결과에 대해서는 각 팀별로 왼쪽에 보시는 이미지처럼 만들어서 온라인 피디에프 파일로 다 공유도 하고, 또 팀마다 게시할 수 있도록 프린트해서 코팅해가지고 다 개별적으로 나눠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 워크샵의 후속 절차로 팀장 워크샵을 오월 삼십일일 최근에 진행을 했었는데, 세션 원에 각 그 팀별 jump up 순간들을 다시 한번 팀장님들끼리 공유하고, 거기서 best practice로 선발된 한 다섯 개 팀 정도의 사례를 좀 더 구체적으로 공유하는 과정을 거쳐서, 아, 모든 팀들의 jump up 순간을 보니 전사에 공통적으로 보이는 강점은 이거일 것 같다라는 탐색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위로 워크샵이 단순히 그 이 개월 안에 딱 끝나지 않고 또 지속적으로 다른 워크샵의 후속으로 계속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을 진행해 왔고요. 어, 이 워크샵의 차별화된 특징을 제가 좀 몇 가지 떠올려 보다가 네 가지 나열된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명확한 목적, 구체적인 진행 컨셉이 담당자로서 너무 명확하다 보니까 워크샵 설계를 하면서 리얼워크 전문가분들을 너무 많이 괴롭혔어요. 그래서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일단 전하고 있는데, 그만큼 저희 회사만의 차별화된 워크샵이 나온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워크샵이 진행되는 동안 어, 저희 팀 멤버들이 한 명씩 scheduling해서 다 참관을 했어요. 그리고 초반부터 완성된 결과물이 나올 거라는 생각은 저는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계속 테스트해가면서 어, 피드백 줄 수 있는 부분은 하고, 뭐 진행 방식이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든지, 좀 더 뭐 이런 부분에서 논의를 깊게 했으면 좋겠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협의해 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세부 조정을 해나가다 보니 한 중반 이후부터는 거의 완성된 결과물로 쭉 더 심도 있는 논의를 잘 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성과관리 프로세스 지원, 강점을 통한 자기 효능감 찾기. 사실 이렇게 두 개를 따로 놓고 보면 별개의 목적이기 때문에 다른 워크샵으로 운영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보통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것을 하나의 워크샵 안에 담으면서 스토리텔링을 잘하면 충분히 구성원들도 공감하고 그 맥락을 이해해서 깊게 몰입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뭐 가령 목표를 우리가 공유하고 이 목표를 잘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팀의 강점과 walkway까지 이어지는 이 하나의 스토리텔링을 만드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사실 회사의 특수성이긴 한데 저희 회사의 규모가 조금 작은 편이다 보니 이 사십 개 특성, 팀의 특성들을 개별 단위로 다 쪼개서 분석하고 나, 만들어낸 그 표를 바탕으로 이제 facilitator 분들께 전달해 드렸어요. 그래서 그 팀마다의 특성을 고려한 진행이 가능했다라는 점, 이게 좀 차별화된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사후 만족도 조사를 통해서 구성원들이 보내주신 의견을 바탕으로 잘된 점과 아쉬운 점을 조금 나눠보자면, 먼저 너무 당연한 말이지만 너무나 훌륭하신 facilitator 분들께서 진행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매끄럽고 신속했다, 그런 진행이 너무 좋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고, 어, 그리고 이 워크샵은 전 팀 대상으로 의무로 시행하게 된 워크샵이다 보니 기존에 너무 바빠서 진중한 이야기 나누기 어려웠던 팀이나 신규 입사자가 막 많아서 우왕좌왕하고 있는 팀, onboarding이 필요한 팀에게 정말 시의적절하게 논의 기회를 제공했다는 점, 그리고, 어, 저희가 코로나 어, 상황이 발생한 이후에는 사실 온라인으로 워크샵을 할 기회가 많이 적었는데 어, 이번에 온라인으로 워크샵을 진행하게 되면서 이 새로운 진행에 대해 다들 신선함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어, 특히 저희는 줌 사용보다는 이제 팀즈 사용을 했었었는데 이 줌 소모임을 다들 경험하면서 신세계를 경험했다, 이런 평들이 많아서 좀 좋았던 것 같고, 저도 온라인 툴, 뭐 구글 스프레드시트나 뭐 패들렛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워크샵을 할 때 오프라인보다 결과물이 훨씬 더 문서화된 깔끔하게 클리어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 사내 facilitator로서 좀 더 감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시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이거는 저희가 모든 팀을 대상으로 의무적으로 해야 했기 때문에 세 시간, 점심시간까지 고려해서 오전, 오후 나눴을 때 딱 세 시간이 딱 제한을 두고 이 세 시간 안에서 그 내용들을 어떻게든 채워 넣어야 하는, 약간 시간이 먼저 설정되고 그 안에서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그 워크샵이 설계돼야 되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이거 어쩔 수 없었긴 했는데 그러다 보니 뭐 논의할 시간이 부족했다. 그 촉박한 시간 속에 과제 중심으로 막 뭐든 해야만 하는 그 압박감이 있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가지고 facilitator 분과 좀 더 심도 있는 논의를 하면 좋았을 텐데 그런 implication 제공할 기회가 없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담당자로서 저, 제가 세 시간으로 딱 못 박았던 어, 점에서 좀 문제가 발생했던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워크샵 자체가 갖는 고질적인 한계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뭐 네트워크나 음질 문제라든지 아니면 참여자들이 툴 이해도가 부족해서 그걸 설명하는 데 시간이 좀 더 걸린다든지, 그리고 재택을 할 것을 안내를 하지만 사무실에 출근해서 온라인으로 들어오면 일하다가 뭐 워크샵 하다가 아니면 뭐 자리를 떠, 뜯다가 온다거나 이런 현상들을 많이 보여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긴 했고, 또 온라인은 비대면이다 보니까 모든 팀원들과 이렇게 mingling하는 거는 조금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 특히 또 소모임으로 나누고 나서 다시 모였을 때 그것들을 이렇게 섞어서 얘기하는 것들이 조금은 어쩔 수 없는 한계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담당자로서 제가 이 촉박한 시간 속에 이 미션을 해결해 나가면서 느낀 점들을 간단히 공유드리자면, 먼저 주체적인 협업 관계로서 리얼워크랑 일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간 다른 오디 프로그램들을 다른 전문가분들과도 진행을 해왔지만 그때는 저희가 취지나 목적을 설명드리고 나면 거기에 맞는 그 프로그램을 설계했고 그 프로그램을 저희가 전적으로 그냥 신뢰하고 따라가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왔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프로그램들은 이미 기존에 다른 많은 회사들과 같이 협업을 하면서 쌓인 데이터들이 분명 있을 거기 때문에 그분들의 의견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했다면 이번에는 저희가 그림을 갖고 이 우리 회사만의 워크샵으로 만들고 싶다라는 어떤 목적의식을 명확히 갖고 리얼워크랑 막 주체적으로 막 얘기를 나누고 리얼워크 담당자분들을 많이 괴롭혔던 하지만 그것이 정말 좋은 <laughs> 결과물로 나왔던 뭐 이런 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도 사내 공인 인증은 받진 않았지만 사내 facilitator로서 다양한 워크샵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다른 facilitator, 특히 facilitator 전문가분께서 하시는 걸 보니까 저 스스로 많이 배울 게 많더라고요. 특히 정정렬 본부장님이 정말 웃음이 끊이질 않으세요. 어떻게 저렇게 항상 이렇게 웃고 계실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게 워크샵의 진행에 영향을 미치는 게 정말 커, 크더라고요. 뭐 구성원들이 느끼기에 제가 참여자였다면 진행자로서 내가 이렇게 케어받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가질 것 같고, 또 한 명 한 명의 특성을 빨리 캐치해서 조금 그 한 명 한 명에 맞게 계속 참여를 이끌어주시는 그 모습에서 아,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온라인 워크숍의 이 장단점, 저는 이제 명확히 알았고 이걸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 나갈지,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그 포맷은 사라지지 않을 것 같거든요. 코로나 방역 지침이 풀렸지만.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개선해 나가서 어, 우리 회사의 워크숍에 적용할지 좀 고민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 이 워크숍 그 이후의 중요성, 이건 항상 모든 워크숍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워크숍이 그냥 딱 워크숍 그 시기에서 끝나지 않고 그 이후로도 계속 지속이 돼서 어떻게 잘 할 수 있을지가 어, 앞으로 저의 과제인 것 같습니다.